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생활원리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번 시간에 저희가 그 영인체 성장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누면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원리도 배우고 또 신앙을 해 나가는 부분도 있지만 원리에 관련된 이 관점을 어떻게 우리가 세우고 또 만들어 가는가에 따라서 신앙생활이 정말 의미 있어지기도 하고 또 때때로는 그런 부분들을 잘못 이해하게 되어지면 답답하거나 또 어떤 신앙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함께 공부해 볼 생활원리의 어떤 주제는 바로 생활원리 세 번째 시간인데요. 어떤 복귀 원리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간략하게 먼저 이해를 하고 이야기를 좀 풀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 마지막 시간에 저희가 영인체를 성장해 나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정성법에 관련된 세 가지 내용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가 예배법, 그 다음에 정성법, 헌금법이 있어요. 이것을 언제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되냐면 결국은 이제 7, 8세부터 시작해서 이제 16세에서 이제 17세 되어지는 그 나이대가 되는 아이들에게 심정적인 교육에 이제 털어해서 이제 규범교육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실질적으로 이제 자녀들을 양육할 때 꼭 가르쳐 줘야 되는 이 부분들이 사실은 예배법과 정성법 그리고 헌금법입니다. 이 부분들을 우리 자녀들이 잘 이해하고 이것이 익숙해지고 자연스러워진다면 사실 굉장히 말씀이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편하고 좋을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이 바탕이 되어져 있지 않으면 나중에 어떤 새로운 부모님의 말씀이라든가 어떤 진리가 들어가게 되어질 때 이 말씀이 자연스러워지기보다는 여러 가지 이제 거부감이 들거나 이 부분들이 이 말씀이 본인이 생각하는 이해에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말씀과 생활이 구별되어지면서 자녀들이 신앙과 점점 떨어지는 내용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예배법과 정성법과 이 헌금법에 대한 이 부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제 복귀 원리라고 하는 것을 잠시 살펴봐야 됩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세상은 복귀라는 게 사실은 없죠. 말씀 그대로 창조 원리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타락함으로 인해서 그 타락한 자녀들을 다시 하나님이 창조 원리적인 삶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복귀라고 하는 길이 생겨버린 거죠. 원래 하나님께는 이 복귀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라기보다는 이 복귀라고 하는 길을 상상을 안 하셨기 때문에 이 복귀 자체는 하나님의 어떤 로고스 또는 하나님의 설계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없죠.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 부분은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타락한 인간이 다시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옮겨져 가기 위해서 결국 우리가 가야 될 이 길이 이제 복귀의 길이다. 그래서 복귀의 책임은 우리 인간에게 있지만 이 길을 가르쳐 주는 것은 원리적인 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길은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복귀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가는 그 길이기 때문에 올바른 원리적인 내용을 알지 않고서는 우리가 이 복귀 길을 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길이 복귀의 길이라고 하는 이 길이 있어요. 그런데 이 복귀의 길은 말씀대로 타락한 인간이 원래 타락하기 이전의 단계, 타락하기 이전의 단계까지가 복귀의 길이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도표로 이렇게 그린다고 한다면 장성기 완성급에서 아담과 해와가 타락했기 때문에 결국 이 타락한 아담과 이 해와가 결국 타락하기 이전 이 장성기 완성급까지 이 돌아가는 것까지가 복귀의 길이 되는 거죠. 그러면 타락하기 이전 단계에 왔을 때 마지막 남은 이 길을 가는 것은 원리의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얘기하셨던 창조 본연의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든 인간은 이 복귀의 길과 원리의 길을 함께 가는 거죠. 그래서 원래 아담과 해와가 바랬던 성장했던 이 길은 시간상으로는 과거의 길이기 때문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이 길을 가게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지만 지금의 세상은 타락의 세계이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도 이 길을 갈 수 있는 심정적인 교육은 해 나간다고 하지만 이 세상이 이런 복귀의 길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자녀들도 환경이라고 하는 것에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길을 갈 때는 이 바로 복귀의 길과 원리의 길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복귀의 길은 뭐냐? 복귀의 길은 바로 사탄을 분립하고 하나님에게로 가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야 되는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재미난 일로 우리 아이들에게 신앙과 미신, 이 신앙과 미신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사실 대부분 우리 자녀들이 다 사실 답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체를 놓고 중심에 놓고 생각하게 된다면 열심히 헌금하는 게 신앙인이냐, 교회를 열심히 가는 것이 신앙인이냐, 또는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신앙인이냐, 그것보다는 미신을 믿는 사람들도 부적을 많이 가지고 다니고요. 또 우리가 원리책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용하다는 무당에게 받은 부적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굿을 하는 사람들 보면 몇 천만 원씩도 하죠. 근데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신앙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네, 미신은 나는 내 자신은 변하지 않고 어떤 신에게 신을 달래가지고 신이 나한테 뭔가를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 미신이에요. 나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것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굿도 하고 부적도 가지고 어떤 주문서를 가져가지고 이 신이, 어떤 절대적인 신이 나한테 뭔가를 액운을 물리쳐주고 행운을 갖다주는 그 마음을 가지면 미신이에요. 근데 신앙은 뭐냐면 어떤 하나님이라고 하는 절대자의 법에 맞춰서 바로 내가 변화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앙과 미신의 기준점은 뭐냐면 변화의 주체가 누구냐. 내가 변화해서 하나님에게 가면 가는 행동은 그것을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근데 나는 변하지 않고 어떤 신이나 어떤 하나님이나 누군가가 부처님이나 나에게 뭔가 해주기를 바라고자 한다면 그것은 사실은 미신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미신적 생활이 아닌 신앙적 생활을 해야 된다. 그러면 신앙적 생활을 하게 되어졌을 때 바로 복귀의 길과 원래의 길을 구분해서 생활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의 길의 첫 번째는 뭐냐면 결국은 내가 사탄을 분립하는 노정이 첫 번째예요. 그래서 복귀의 길은 사탄을 분립해 나아가는 그 노정이 바로 소생기, 장성기까지의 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탄을 분립해 나아가는데 그냥 내가 마음대로 분립하는 것이 아니라 중심 인물들이 지금까지 복귀한 하나의 복귀한 형태, 모델적인 모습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원리에서는 야곱 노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노정이 에서, 형인 에서를 자연굴복해서 형제가 하나 되었기 때문에 이후에 있는 모든 모세나 예수님이나 재림주님도 이 야곱의 노정을 본보기로 해서 가나안 복귀 노정을 걸어간다라고 원리는 얘기합니다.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탄을 분립해야 된다 또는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할 때 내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뭘 열심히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복귀한 형태의 모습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느냐, 이 복귀한 형태의 내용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예배법과 정성법과 헌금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이 세 가지의 내용들을 복귀한 이 형태를 가지고 내가 차근차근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자연스러워지고 내가 기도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지고 헌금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지면 예배와 정성과 헌금이 나와 하나 되는 거죠. 그것을 자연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자연스럽다라고 하는 표현은 한마디로 완벽하다라고 하는 얘기죠. 다른 말로 하면 일치되었다, 또 일체되었다, 하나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몸 마음이 하나 되면 갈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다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완전히 하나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아이들이 예배 드리는 것이 자연스럽고 아침에 밥 먹는 것이 자연스럽고 내가 밥을 자연스럽게 먹으면 건강한 사람이죠. 근데 밥을 자연스럽게 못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병원에 가면 많이 있습니다. 네, 식사를 못해요. 그 밥 먹는 게 너무나 쉽고 편한데도 자연스럽지 못한 거죠. 자연스럽지 못하다고 하는 것은 분리되어져 있다는 것이고 분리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은 완벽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자연이라든가 어떤 사물을 바라볼 때, 야, 진짜 자연이 너무 아름답다라고 하는 얘기는 자연은 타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 본연의 아름다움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에 들어가면 항상 감탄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너무 좋다. 힐링된다. 야, 이 자연이 너무 아름답다. 그래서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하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누구나 자연을 바라보게 될 때는 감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복귀한 형태는 결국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어디까지. 이 사탄 분립의 노정은 그러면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바로 아담과 해와가 타락하기 이전 단계인 장성기 완성급까지 해야 되는 겁니다. 이때가 있어요. 이 장성기 완성급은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와 연령으로 보면 14세에서 16세 정도죠. 그러니까 14세에서 16세 정도 되어지는 우리의 자녀들, 이 장성기급에 되어져 있는 통일사상에서 교육으로 본다면 이때가 규범교육이고, 태어나면서 심정교육이고, 이 나이 때가 바로 이렇게 지식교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이 규범이라고 하는 것은 뭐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뭐 이렇게 일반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사회생활에서의 규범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성장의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가 뭐냐면 결국은 우리가 올바른 어른이 되고 인격체가 된다라고 하는 그 얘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얘기하면 영인체 성장이 이 성장, 이 3단계 도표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이 신체, 우리들이 자라나는 이 육신은 노력하지 않아도 열심히 밥 먹고 잘 자고 그냥 잘 건강하면 자동으로 큽니다. 육신은. 예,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죠. 이 육신은 자동이에요. 그러니까 특별히 어떤 책임 분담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 이 영인체 성장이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들은 분명한 책임 분담이 있어요. 그 책임 분담이 뭐냐? 결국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 원리의 길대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두 가지의 길이 복귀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이 이 장성기 완성급까지 가야 됩니다. 마지막 이 규범이 바로 예배법과 정성법과 헌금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이 부분들을 우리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되도록 우리 부모님들의 노력이 필요한 거죠. 처음에 서두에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했던 것처럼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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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되도록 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 부모가 자연스럽게 실천하면 되는 겁니다. 동물들도 동물들은 이제 웃는 동물은 없다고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웃을 수 있는 동물은 인간밖에 없다고 합니다. 모든 동물은 그 표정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쉽지가 않은 거죠. 얼굴 근육 자체가 그러니까. 그 얘기는 웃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감정이 있고 결국은 부끄러워할 줄 아는 부끄러움을 가지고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동물은 부끄러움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모든 동물이 교육을 할 때는 그 부모가 하는 것을 새끼들에게 그대로 보여주면서 그냥 새끼들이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동물들이 이게 알에서 깨어나서 성장할 때 결국은 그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본성의 내용도 있지만 결국은 그 새끼를 품고 있는 많은 동물들의 어미와 어미들이 하는 모습들을 함께 생활하면서 자연스러워지는 거죠. 그 자녀들도, 그 새끼들도 그렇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의 영인체도 하늘 부모님 앞에 당연히 나아가는 그 내용들이 우리의 부모님들이 이러한 예배, 정성, 헌금이 자연스러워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이 장성기 완성급에 가야 되는 이 길에 있어서 자녀들에게 큰 교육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부모님들이 내가 예배를 드리는데 자연스러우냐, 아침에 밥 먹는 것처럼 잠이 와서 그냥 푹 잠을 자는 그 모습처럼 너무나 자연스러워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일요일날 예배가 돼야 되는데, 일요일날 예배 가야 되는 거 억지로 뭔가 회사 출근하듯이 가게 된다거나 뭐 그러면 좀 힘들죠. 뭐 휴가를 가거나 여행을 갈 때 우리가 억지로 가진 않잖아요. 내일 좋은 맛있는 식당을 가거나 정말 가고 싶은 곳을 가게 되면 정말 뭐 기쁘게 자연스럽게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배도 그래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배와 정성과 헌금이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모델이거든요. 툴이거든요. 그래서 이 예배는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잘 드릴 수 있느냐? 예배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시간, 그 다음에 복장, 그 다음에 장소. 그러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약에 어떤 교회가 있다 또는 가정이 있다, 모일 수 어느 장소가 있잖아요. 그 장소가 성별되어져야 되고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가 자연을 바라볼 때 쓰레기가 있거나 지저분한 곳은 사람이 다녀간 곳이지만 자연이 자연스러운 곳은 그 자연스러운 그 자체가 아름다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곳은 그 장소는 항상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야 되고 또 깨끗해야 돼요. 그리고 복장 역시 깨끗해야 돼요. 시간도 깨끗해야 돼요. 시간이 깨끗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늦거나 이것저것 상황 때문에 늦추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깨끗한 복장으로 깨끗한 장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예배법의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에요. 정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성도 우리가 이제 정성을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기도라고 하는데요. 이 기도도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기도도 하나의 형태도 있지만 기도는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보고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지만 문의하고 보고한다. 그러면 이 기도도 역시 내 마음속으로 하나님에게 드리는 나의 보고거든요. 하나님에게 내 마음을 그대로 아무도 옆에 듣지 않으니까 속으로 하나님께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정성껏 드리는데, 그 보고에 대한 내용은 내가 미신적인 내용으로 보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하나님이 뭐 이런 걸 해주세요, 뭘 해주세요, 뭘 해주세요가 아니라, 보고는 내가 하나님 이러이러한 마음이 듭니다. 이것이 옳습니까? 또 내가 이렇게 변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기쁘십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런 거니까 제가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 자리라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있지만 이렇게 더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기도가 되는 거죠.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헌금은 우리가 원리적으로 보면 만물의 만물보다 더 떨어졌기 때문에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간다라고 하는 내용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 창조, 이 원리의 길에 있어서는 우리가 만물을 주관해야 될 주관주에 있기 때문에 항상 부모님을 뵙거나 마음을 만날 때 몸과 마음이 같이 가는 거거든요. 몸과 마음. 그러니까 예배와 정성의 한 부분이라고 하면 이것이 마음의 부분이라고 한다면 몸의 부분에 되어주시니 만물을 상징할 수 있는 것이 사실 헌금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헌금을 가르쳐 준다면 사실은 수요일날이 제일 좋죠. 이게 3일째 밤이라고 합니다. 3일째라고 하는 것이 에집트에서 출애굽할 때도 3일 노정, 예수님이 무덤에서 깨어난 3일 노정, 그다음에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했던 3일 노정의 분립기간, 그 다음에 이삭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모리아산까지 가기 전까지 3일 기간들이 새 출발을 하기 위한 3일 기간으로 다 두었잖아요. 그래서 일요일 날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이때 다가오는 일요일 날 예배를 드릴 때 헌금을 언제 준비하면 좋으냐? 수요일 날 준비를 하는 것이 사실 제일 좋습니다. 수요일 날 저녁이나 수요일 날 이번 주에 주일 헌금을 해야 되겠다. 내가 감사 헌금을 해야 되겠다. 11조를 해야 되겠다. 아니 어떤 특별 헌금을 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수요일 날 헌금을 각각 준비해서 기도대나 또는 뭐 단이라든가 내가 특별하게 성별해서 준비한 장소에 헌금을 준비를 합니다. 그럼 이때 헌금을 준비하면 이날 예배 때 내가 가고 싶어집니다. 아이들은 그래요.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제물을 준비해 놓잖아요. 또는 내가 이번 주 일요일 날 입고 갈 옷을 미리 결정해 놓잖아요. 또는 내가 이번 주 일요일 날 갈 시간을 정해 놓고 어디로 갈지를 미리 정해 놓잖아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가겠다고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헌금을 준비하잖아요.
일요일날 예배에 안 빠집니다. 오히려 이 일요일날 예배가 기다려지고 일요일날 빨리 가고 싶어지고 준비한 예물이 이 세 가지의 정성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성별되어지고 준비되어졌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하나님에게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복귀의 길이라고 하는 이 길이 첫 번째는 바로 사탄 분립의 노정의 길인 것이고, 이 사탄 분립의 노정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형태의 모델이 필요하다. 이 형태의 모델이 바로 예배와 정성과 헌금법이다. 자, 그러면 이건 언제까지 가야 되느냐? 바로 장성기 완성급까지 가야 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장성기 완성급에서 우리는 메시아를 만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러 가거나 또는 우리가 어떤 성별된 시간을 가지고 갈 때는 이러한 복귀의 길의 노정으로 걸어가게 되지만, 우리가 축복을 받고 이 원리의 길을 가게 되어진다면 이때부터는 복귀의 길이 아니라 원리의 길이기 때문에 이 원리의 길은 첫 번째는 메시아를 만나서 메시아의 심정을 체휼하는 것이 가장 큰 원리의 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섯 번째로 보면 바로 창조 목적을 완성하는 길이 되어지는 건데요. 이 메시아의 심정을 체휼한다라고 하는 이 부분들이 결국 뭐냐? 이 마지막 완성기라고 하는 이 길이 원리의 길은 뭐냐면 메시아의 심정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메시아는 우리는 참 부모님의 자리로 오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메시아의 자리라고 하는 이 부분은 뭐냐면 이 참이라고 하는 의미를 이해해야 되는데, 이 참은 속성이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합니다. 근데 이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속성이 사실은 하나님의 속성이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속성인 이 참사랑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 참은 결국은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부모님을 다른 말로 이제 하늘 부모님이라고 표현도 가능하죠. 참사랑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늘 부모님의 하나님의 사랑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이러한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심정을 체휼할 수 있는 것이 뭐냐? 결국 이것이 말씀 주신 것이 3대 왕권과 4대 심정권이거든요. 이거는 참부모님의 심정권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심정권이기 때문에 이 3대 왕권과 4대 심정권은 바로 이 원리의 길에서만 체휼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이러한 부분을 체휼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하나님의 심정권이기 때문에. 그래서 메시아를 따라 우리가 복귀 원리에 보면 장성기 완성급에서 메시아를 만나서 메시아를 따라 더욱 성장해야 된다라고 표현되어 있잖아요. 여기 나오는 이 성장은 우리의 몸일까요? 아니면 마음일까요? 여기서 성장, 메시아를 만나 그 메시아를 따라서 더욱 성장해야 된다라고 원리가 표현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이 성장은 몸일까요? 마음일까요? 뭐 다른 말로 하면 영인체일까요? 당연히 몸이 아니겠죠. 메시아를 이때 만나서 메시아를 따라 더욱 성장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영인체 부분입니다. 그럼 이 영인체는 원래에서 어떻게 성장한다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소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육신으로부터 오는 생력 요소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생력 요소와 이 생소가 있을 때 영인체는 성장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이 메시아를 따라가는 이 생력 요소에 대한 4대 심정권은 바로 형제, 자녀, 부부, 부모. 그 다음에 3대 왕권은 장자권, 부모권, 왕권. 이 세 가지의 내용을 참부모님의 심정권으로 채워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참부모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도 참부모가 되어라. 너희도 메시아가 되어라. 라는 그 말씀 속에는 바로 내가 이러한 심정권과 3대 왕권을 하나님을 중심하고 이러한 복귀의 길을 자연스럽게 걸어왔다 라고 하는 것을 부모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아직은 어리고 또 축복을 받아야 되고 또 우리의 자녀들이 귀하잖아요. 그런 귀한 자녀들에게 엄마 아빠의 어떤 신앙의 일목요연한 그런 모습들이 결국은 우리 부모님들이 이러한 복귀의 길을 내용이 자연스럽게 실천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 나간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절대로 신앙하는 것이 부끄러움이 없고 이런 내용들 모두 모두 하나하나가 자연스러워지면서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 영인체가 더욱더 성장하면서 부모님이 바라시는 이 심정체율이 자연스럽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 부분들이 정리가 되어지지 않으면, 이 부분들이 자연스러워지지 않으면 우리의 부모님의 심정과는 멀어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로 성장하고 키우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의 예배법, 정성법, 이 헌금법을 우리 자녀들에게 이 부분에서 양육해야 되고, 만약에 이 부분이 잘 되지 않고 나이가 올라갔다 그러면 나이가 더 들더라도 이 내용들을 익숙하고 자연스럽게 해줘야 되는 거죠. 사실 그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것이고 또 주위에 있는 형제가 있는 겁니다. 식구님, 오늘 좀 완벽한 내용은 아닙니다만 이렇게 짧게 함께 공유해서 말씀을 함께 나눴고요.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 식구님들께서 좀 더 자녀들을 바라보고 그 자녀를 놓고, 아, 내가 우리 자녀들과 함께 성장해야 될 4대 신병권 안에 함께 있구나. 그래서 부모로서 완벽한 것이 아니라 부모에 있는 부모 사랑을 가지고 자녀 사랑을 느끼는 거고, 자녀들도 부모님이 계시기에 당연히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이렇게 원리적인 길로 인도해 나갈 수 있는 멋진 우리 축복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